하이영, 곰손영진이에요. 오늘의 컨텐츠, 그것은 바로 모여봐요 영진이의 숲 나란. <laughs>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집에서 키우는 제 동식 아니야 집에서 키우는 식물을 가지고 맛있는 요리를 해드리는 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저는 바야흐로 고등학생 때 학교에서 이제 대회 준비를 하면서 이런 허브 종류를 굉장히 많이 썼는데 그게 되게 비쌌어요. 막 한 팩에 한 세네 줄기 들어있고 그 한을 풀고자 비록 로즈마리는 죽긴 했지만 바질하고 애플민트를 가지고 제가 어떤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꿀, 꿀. 첫 번째로는 민트 시럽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잘 키운 민트를 잘 키웠나? 뭐 날라다니는, 어머, 찐득인가? 세상에, 어떡해. 이거 빨리 해서 먹어버려야겠다. 모여봐요 영진이의 숲이라고 진짜 모이고 있어요. 그러면은 민트 시럽을 만들어 가볼까요? 이르르. 아주 깨끗하게, 아주 깨끗하게. 야, 야, 야. 저는 많이 만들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만 체에 받쳐서 물기를 살짝 빼줍니다. 저리 가, 구리. 설탕 백 그램 투하, 물 백오십 그램 끓여줍니다. 보글보글보글. 언제까지 끓여야 하느냐? 찬물에 시럽을 넣었을 때 요 밑에까지 쓱 가라앉아가지고 촥 퍼져야지 아주 잘 만든 시럽이다 이겁니다. 어, 지금이야! 지금! 불을 끄세요! 민트 시럽을, 민트를 그냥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민트 숨이 죽었으면 얘를 놔둬야 돼요. 언제까지? 우러나올 때까지. 두 시간 정도 그냥 놔둘게요, 저는. 이게 가능한 일일까? 자, 여러분, 이렇게 민트 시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두 번째로 바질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요리를 알려드릴 거예요. 바질 페스토를 만들어 볼 건데 이미 만들었어요, 저는. 바질 페스토 파스타를 한번 만 <laughs> 바질 페스토, 바질 페스토 파스타 파 올리브오일과 소금을 넣고 파스타 면을 삶아줍니다. 근데 저는 파스타 면보다 펜네를 삶아볼게요. 펜네 이렇게 해서 한 줌, 세 줌 넣을게요. 그리고 물이 끓는 순간부터 십 분을 딱 삶아주시면 되세요. 알았죠? Hi 빅스비, 십 분 뒤에 알람 맞춰줘.
양파 반 개를 썰어주세요. 너무 얇지 않아도 괜찮아요. 반을 썰어서 넣을 건데 여러분 제가 꿀팁 알려드릴게요. 토마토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그냥 썰면은 이 안에 내장처럼 빠져가지고 토마토가 다 이런 국물이 흘러버리잖아요. 가로로 짧은 부분을 자르면은 이렇게 깔끔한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팬에 올리브 오일을 조금 두르고 양파 이 정도? 양파가 투명해지기 시작하면 한 큰술 정도만 넣어볼게요. 어, 좋아. 조금 약간 야! 를 넣어주면은 여러분 너무 간편한 바질 페스토 파스타가 완성이 되었는데 진짜 달라붙네. 이거 후라이팬이 안 좋아서 그래요, 이거. 여기에 그 생 바질잎을 조금 이렇게 얹어주면은 너무나 맛있고 멋있어 보이죠? 이게 바로 동물의 숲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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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음. 음. 밥을 먹었으니 이제 디저트를 먹어야겠죠. 민트 초코를 만들어 봅시다. 민트 좋아하는 사람 소리 질러! 오케이. 우유를 전자레인지에 따뜻하게 데울 거예요. 잘게 다져서 넣으면 더 잘 녹겠죠? 녹아라. 오, 녹고 있어. 코코아 파우더 있으신 분들 코코아 파우더 쓰세요. 첫 먼저 만드는 민트 초코. 원래 이렇게 이렇게 약간 코코아처럼. 아까 만들어둔 민트 시럽을 두 큰술 넣어볼게요. 어허이. <laughs> 오호호. 오호호. 몰디브 가가지고 모히또 한 잔 하셔야죠. 이렇게 다 넣어주세요. 다 된 거랑 마찬가지예요. 이 민트 향이 아주 우러나오게 일 온즈 하나 넣어줍니다. 근데 이 알코올이 없는 거를 원하신다면은 아까 만들어준 민트 시럽 있죠? 그거 넣으면 돼요. 찔끔 가득 넣어줍니다. 끝! 저희가 이제 카프레제를 만들 건데 카프레제 모짜렐라 치즈하고 토마토가 들어가는 굉장히 고급진 음식으로 알고 있잖아요. 하지만 저는 자취생 아니겠습니까? 간편하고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슬라이스 치즈 하나, 둘. 이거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해먹었던 건데 진짜 가성비 짱이거든요. 맛도 똑같아요. 토마토 하나, 치즈 하나. 이렇게 예쁘게 얹었죠. 그리고 이 발사믹 드레싱을 여기다 뿌려줍니다. 이렇게 톡톡톡. 어, 너무 많아? 이렇게 좀 떨어뜨려주고. 와, 장난 아니야. 해놓고 돌돌 말아서 채 썰어줍니다. 촥, 촥 뿌려주면, 아유, 이렇게 뿌려주면은 끝! 끝! 그냥 끝! 이거예요, 여러분. 생 모짜렐라 치즈가 필요가 없어요. 음, 저는 알코올이 있으니까 이만 넷플릭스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놀러와요. 영진이의 숲 끼! 피디님 화이팅!